한 180 되는 분도 뭐 깔짝거리는데.
그러니까요. 어서 와. 일찍 왔네?
사실 하준 씨는 중고차 매매업체를 5년째 운영 중인 엄연한 사장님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해외 수출은 물론 국내 판매를 목적으로 시장을 넓히는 중이랍니다.
네네. 저는 항상 어려운 일 할 때 또 힘든 일 할 때 생각하는 거는 나중에 진짜 사업해야겠다는 생각 항상 들었어요. 잘 됐든 못 됐든 간에서 항상 생각이 사업을 해야겠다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지금은 이제 사업하고 있는데 안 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저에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예요.
시흥에서 일을 마치면 퇴근은 안산으로 하는 하준 씨.
자니 아빠 왔다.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아이고 뽀뽀 뽀뽀 어디 있어? 아빠도 하나. 술이 안 나는데? 아이, 고마워. 잘 있었어?
아내와 아들을 둔 평범한 가장이기도 한데요.
출근했습니다. 네. 여기 슈퍼맨이야?
어.
왜 슈퍼맨이야?
내가 슈퍼맨이라고 말했잖아.
맞아, 슈퍼맨이라고 좀 어릴 때부터 아빠 슈퍼맨이라 했지?
어.
아빠를 용감한 영웅처럼 생각하는 아들입니다.
뭐 공부 잘했나 다니?
단어 쓰기도 잘했고 책도 잘 읽었어.
어.
언제 만나셨어요? 처음?
우리 2015년?
2015년?
응. 2015년에 만나고 2016년에 결혼했지.
아, 1년 만에 다시.
응.
1년간 반대하시니까.
아, 1년 동안.
아, 반대가 아니지, 그거는.
내가 머리를 얼마나 많이 지어줘서.
아이, 그거는 뭐, 아이, 그건.
대학 선후배로 처음 만나 캠퍼스 커플이 된 두 사람. 반대하는 부모님을 설득해 1년 만에 결혼에 성공. 귀여운 아들까지 얻었는데요. 부모님 반대도 이겨낼 만큼 어디가 그렇게 좋으셨어요?
아, 저 원래 저 이상형이 휴잭맨이어가지고요. 털 많은 남자 뭐 아무 상관없었어요.
돈 많아요. 저 돈 엄청 많아요, 여기. 보면 돈 엄청 많아요. 물론 반대는 심하지, 결혼하는 건 반대 심하지만 저는 그것도 긍정적으로 생각하자면 내 딸이었으면 부모님이 생각이 뭐 이렇게 휴잭맨 같은 사람이 갑자기 내 거 나와가지고 나 이거 결혼하고 싶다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죽어도 우리는 외국인에서 허락할 수 없다고 하고 뭐 둘이 굳이 그렇게 결혼하고 싶으면 뭐 우리 가문에서 내 보낼 테니까 알아서들 하라. 우리 아내한테 그 얘기했더니 뭐 그렇게 하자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 그거 기억도 안 해.
내가 그랬나? 진짜?
예, 이거는 아니야. 나도 부모님 떠나고 살아왔잖아요. 부모님의 품에서 결혼하는 거, 부모님이 기뻐해서 결혼하는 건 당연하다.
마침내 부모님의 축복 속에 부부가 되었답니다.
자, 봐봐. 쭉, 오빠가 쭉 가서 쭉 했었나?
뭘 그리는 거죠?
아, 틀렸어?
뭐야, 버섯이야?
버섯 같기도 하네요.
그 지붕 있고, 이거 왕자 있고.
아, 본인의 성인 김을 한자로 쓰려고 했던 거군요.
저는 이제 귀화해서 안산 김씨로 이렇게 살고 있는데, 안산 김씨 중에서도 상록구 월피동으로 이렇게 등록돼 있거든요.
그렇게 월피동 김씨의 시조가 된 하준 씨. 기나긴 한국 생활 끝에 마침내 한국 국적을 취득했는데요.
저는 이제 월피동 김씨고, 얘는 또 안 그래. 얘는 또 김해 김씨예요.
다니엘 태어날 때는 기아가 안 돼 있어서 출생 등록할 때 이제 제 성씨로 했죠.
옛날 이름은 이제 오베스라고 이렇게 하는데, 앞에 오자를 띄워가지고 오씨로 하려고 그랬거든요. 제가 오씨 하면 아빠가 오씨고 얘는 김씨면 오해받을 것 같아서 제가 따라서 김씨로 이렇게 성을 택하고 이렇게 바꿨어요. 나중에 이렇게 이제 월피동 김씨로 등록했어요.
귀화를 하기까지 쉽지는 않았지만 자신뿐 아니라 아들을 위한 선택이기도 했습니다. 다음 날 오후.
어머님,
어서 와.
안녕하세요.
고생했다, 추운데.
아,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 우리 장인어른 씨가, 예, 또 우리 동생, 예, 이렇게 우리 가족입니다.
응.
이렇게. 예. 오늘 안 왔나?
응, 아직 안 왔어.
그래?
어, 오겠지.
나 바로 올라와가지고 여기는 11층, 우리는 9층.
처갓집과 같은 아파트 같은 동에 살고 있는데요.
자, 오백 좋아하는 거 해놨지.
오, 감자탕이구나.
응, 오백 좋아하는 감자탕.
어, 맛있겠다.
응.
어, 좋은 향 나는데.
장모님의 사위 사랑이 한 손 가득 담겼습니다.
어, 맛있겠다.
조심조심. 응.
아, 맛있겠다.
많이 먹어.
에, 에. 아이고.
응.
과거 식당을 운영해서인지 손도 크고 음식 솜씨도 남다른 장모님인데요.
자, 이거 할아버지 거.
아버지.
이번엔 하준 씨 차례.
어, 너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니, 살 빠졌다 요새 많이 먹어.
넘치는 장모 사랑은 한눈에도 보일 정도입니다.
아버지는 왜 조금만 주고 저는 왜 이렇게 많아?
아버지는 살 빼야 되고 오배에서 몸이 약해서 많이 먹어야 돼.
아, 그래. 저도 살 빼야 되는데.
응. 응.
심지어 남편인 장인어른보다 사위를 더 살뜰히 챙길 때도 많은데요.
많이 먹어야 돼.
넘치는 사랑에 보답이라도 하듯 먹성을 자랑하는 하준 씨.
고기가 이렇게 부드럽네?
응. 오래 했어. 한 서너 시간 했나?
음.
그런데 아까부터 장모님은 사위를 오벳이라고 부르시네요.
그 원래 귀화하기 전에 이름이 오벳이에요. 귀화해가지고 이름이 김하준인데 김서방 하면 사이 같고 오벳 하면 아들 같아요. 그래갖고 지금까지 계속 오벳이라고 불러요. 그 이름이 좋아가지고.
처음엔 반대했지만 1년간 성실하고 책임감 강한 하준 씨를 지켜본 뒤 결국 가족으로 받아들이게 되었다는데요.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미안한데 저도 딸 머리채를 잡아가지고 차에 질질 끌고 왔어요. 또 외국인인데다 선입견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오벳의 말도 들어보지도 않고 무조건 안 된다. 그런 것 같아요.
지금은 엄청 좋아요. 그때 왜 우리가 반대를 했나 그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지금은.
그렇게 10년이 흐르는 동안 가족들은 하준 씨의 든든한 보금자리가 되었는데요.
한 가지 더 물어볼게요.
응.
딸하고 저하고 있어요.
응.
10점 만점에서 딸에게 몇 점, 사위한테 몇 점?
응. 오벳은 9점.
9점.
10점 하면은 교만해지잖아.
아, 그죠.
응. 은혜는 내 딸이지만 한 6점?
어서 오세요.
그치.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비와?
6점? 어.
좀 잘해요. 엄마 아빠한테 잘해. 아까 들었지. 나는 9점 먹고 6점이 돼.
들어와야 밥 먹자.
부침성 좋은 하준 씨 덕분에 가족들도 웃을 일이 많아졌습니다.
내가 보기에는 그렇게 미안할 필요 없고요.
아빈.
또 반대로 지금 잘해주고 저를 되게 이뻐.
당황스러운 모양이네요.
자, 일단 먼저 들어가. 일단 먼저 들어가고 여기 엄마 따라가봐 다니. 아빠 통화하고 올게. 김다니엘. 아, 따라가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입학식 참석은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왜 하필이 오늘이 왔나 이 친구는.
그렇다고 찾아온 손님을 원망할 수도 없는 처지. 이래저래 마음이 심란합니다.
하준한테 얘기해서 일 나오면 집에가 좀 섭섭하고 손님한테 좀 나는 바쁘다고 하고 이렇게 하면 또 좀 섭섭할 것 같기도 하고 좀 양쪽의 중간이 이게 되게 힘들어요. 오늘 같은 날은 진짜 다니엘한테 많이
하지만 이내 프로답게 웃는 얼굴로 고객을 맞이하는데요.
Hello. Yeah, you see the car?
Yeah.
Yeah, let's go there. I show you the blue one first. What about the road?
이미 하준 씨에게 차량을 구입한 적이 있는 필리핀
It's okay? Good now?
I just got sick, so I had to stop.
고객입니다.
What about that car? Where is that car?
It was somewhere there at the parking.
Yeah. You drive it now until now.
Yeah.
All right. You feel the seats also.
유독 외국인 손님이 많은 건 하준 씨가 4개 국어가 가능하기 때문이라는데요.
We knew you for like almost 4 years, and we had business together <laughs> before.
Yeah.
So I think it's better to make another purchase of car with the same person.
Yeah. Yeah.
결국 입학식엔 가지 못했지만 자동차 판매엔 성공했습니다.
Thank you. Congratulations.
Thank
Yeah, I think you will get this car good also. You like it, right?
Yeah, really, I badly needed a car.
Oh, yeah. And the price is good also.
That's why. Mm-hmm.
Yeah, okay.
And
괜찮아. 좀 편하게 좀 저렴하게 드렸어요.
업체 간 경쟁이 유독 치열하기로 유명한 중고차 시장. 뭐니 뭐니 해도 좋은 물량을 확보하는 것이 관건인데요.
과거와는 달리 온라인상의 경매로도 중고차를 매입.
때까지만 응찰하는 거고요. 한번 응찰할 때마다 5만 원씩 올라가요. 만약에 우리가 생각보다 가격이 올라가면 그냥
어차피
좋은 차량을 남보다 먼저 얻기 위해선 잠시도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습니다.
아까 바이어리 이렇게 해달라 해서 경매했거든요. 이게 이제 낙찰이 됐습니다. 예. 싸게 사서 비싼 걸 파는 것보다도 도매 시장에 사서 소매 시장으로 판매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사람들 생각할 때는 뭐 법원 경매 차량 문제 있거나 서류 문제 있는 그런 게 아니라 쉽게 생각하자 그러면 새벽에 어부가 나가서 물고기를 잡아와서 선별해서 크기별로 바로 낙찰되면 바로 돈 지불해서 가져올 수 있다는 거.
붙였다. 이거, 이것도 붙여놨다. 이제 안 떨어진다.
그렇게 고객에게 더 좋은 차량을 판매하기 위해 성실히 노력하는 중입니다.
우리 너한테 고맙다 하겠다.
왜? 뭐죠?
벌써 몇 년째 하준 씨와 함께 일하고 있는 처남 성일 씨인데요.
누나 전화 온 거 없어?
좀 아직은 없는데.
그래. 아우, 아침에 나오니까 서운하겠는데. 아까 전화했더니 전화 안 받아.
아, 화난 것 같아요.
응?
아, 그 무사하면
화났어? 그러고 왔대. 약간 아까 얼굴이 들어갈 때 그 속상한 얼굴이 보이더라. 응.
제가 막내라서 누나밖에 없는데 이제 형은 잘 없어요. 지금 다 주위에서 같이 막 사우나도 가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지금은 둘도 없는 친구고 이제 가족이고 일화가 있는데 어디 식당에 갔어요. 이제 처음 저희 가족이랑 같이 식사 외식하는 적이 있는데 매형이 갑자기 사장님 여기 소시지 좀 더 주세요. 그래서 저희 엄마가 이제 빵 터지셨죠 그때. 한국 사람으로서 한국 사람 앞에서 불편한 점은 전혀 없습니다.
처남도 처음엔 결혼을 반대했지만 언제 반대했었냐는 듯 처남 매형 사이를 넘어 형제 같은 사이가 되었답니다.
아, 외국인이라서 4개 국어가 나온다나. 난 또 우리나라 사람인데 4개 국어 한다고.
누나, 뭐 먹어야 되지 않아? 대신 국물 있는 거 좀 먹자. 난 노래탕 땡기는데 어때?
그냥 태어나면서부터 4개 국어, 3개 국어 이렇게 환경이 그렇게 된 나라도 있더라.
아니면 알탕. 알탕은 안 먹지? 알탕 맛있지 않아? 못 먹어요.
아, 그래?
주변에 이말 저말 다 써서.
근데 왜 내장탕 안 먹냐? 어떻게 먹어요? 잘.
난 못 먹겠던데.
내장탕 맛있는데 한번 시도해봐. 내장.
한국살이 20여 년에 한국식이 되었다는 하준 씨.
치킨 한 마리 시켰나? 두 마리 많다 이가 우리가 먹는.
영락없는 토종 한국 입맛인데요.
반반 해가지고 간장하고 양념.
그러면서 밥을 비벼 먹으면 진짜.
와, 진짜 제대로 드실 줄 아네요. 반면 오히려 매형 하준 씨보다 가리는 게 많은 성일 씨.
그럼 라면 끓여. 라면도 한 개만 끓이면 되지 않나?
그런가?
콩나물이 최고야.
다 안 먹으면 라면 버려야 되잖아.
냄새
난 라면은 많이 안 먹는다.
그래?
아, 할머니 많이 먹나?
특이한 향이 있는데 원래
난 너무 많이 먹어.
아니, 할머니 면은 딴 거보다 많이 먹더라고.
먹어봐. 항상 내가 먹어봐.
아니면 라면 한 개랑 저거 그 뭐냐? 게
저거.
맛있네요?
컵누들?
하나 더 줄까? 아니. 아니, 아니면 괜찮아. 그래?
심지어 이런 식성 때문에 고향 파키스탄에 가서도 오래 머물지 못한다네요.
내가 처음에 한국 사람들 이렇게 막 뜨거운 거 먹어가지고 막 먹으면 아, 시원하다는 느낌이 있잖아. 그 느낌이야, 그 느낌.
그거 이해하기 힘든데.
그래, 이게 그 시원한 느낌이 이게 입에 들어가 그거야, 그거. 아, 따뜻한 거 먹으면 아, 시원하다 한 느낌, 그 바람, 그 소리 내면서. 근데 내가 그 맛을 아니까 그게 이해가 되더라고.
아, 시원하다. 이게 언제
오래됐어요, 이 맛이 아는
언제?
그 갈비탕 먹는데 나도 모르게 그 먹자마자 아, 또 국물이 시원하네 느낌이. 그 시원한 국물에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원칙도 모르면서 먹자마자 그냥 나도 모르게 아, 국물 시원하네 막 그런 느낌이 바로 나오더라고요.
한국을 사랑하는 그의 마음에 뼛속까지 한국인이 된 건 아닐까요? 그날 밤
아니요.
심상치 않은 집안 분위기.
아, 힘들다.
아침의 일 때문인지 여전히 아내 표정이 좋지 않은데요.
다닐 아빠 찾았어요? 안 찾아요. 별로 안 찾았어?
한편으론 다행스럽지만 또 내심 섭섭한 마음이 드는 건 왜일까요?
아, 미안하네. 뭐 그렇게 같이 있지 못해가지고.
애도 하는데 있어서 더 좋았지.
그러니까. 뭐 얘기해. 서운하면 얘기해.
어쩔 수 없는 거죠. 이해는 하죠.
응. 이해해줘서 고맙고.
이해할 수밖에 없지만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속상한 은혜 씨.
남편한테 바라는 점이 어떤 게
바라는 건 다니엘한테 잘하는 거. 그것뿐이에요.
한편 초등학생이 되면서 익힐 것이 많아진 다니엘.
빨리. 빨리.
빨리.
네, 하기 싫어? 그러면 다른 거 할까? 영어 할까?
아니, 오늘 입학했는데 바로 또 공부 이렇게 시켜?
여기.
한자까지 읽어내는 아들이 대견스러우면서도 안타까운 마음을 하준 씨인데요.
나는 좀 봐주고 있다. 애들 진짜 죽는 거 아니야?
나는 그 다른 엄마들 보다 많이 안 시켜준대.
그래, 다른 엄마들 한번 보고 싶다. 시킨다.
유독 교육 문제에서만큼은 아내와 생각이 다른 하준 씨인데요. 평소 다니엘이 좋아하는 맛있는 레스토랑이었는데요.
그,
보여드려 아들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아, 저는 몰랐어요. 아니,
공부 때문에 공부 안 하고.
야, 니 이거 알바해라. 시급 15,000원. 체육대회 그냥 망루기 설치하고 공 갖다 주고 줄 당기고 줄 가져오고 그런 거 하는 거다. 체육대회 그냥 스텝. 그러니까
함께 봉사하러 갔던 팀이고요.
음.
위험 서방에 같이 방문한 봉사팀입니다.
7시에서 2시.
캄보디아에서 저희 대원인데
7시간?
2년째 강가 전문 소방대로 활동 중인 하준 씨.
그러네. 6일.
대장을 맡고 있는데요.
단기다, 단기.
한국어를 몰라 수밖에 없는
음.
초등학교 체육대회 이런 거.
공 갖다 주고.
그냥 체육대회 뭐 필요한 거 다 이제 스텝하는 거.
고기 달고.
설치하고, 뭐 철수하고, 그다음에 주워주고, 뭐 준비하고 그런 거겠지. 초단기.
벌써 14명 지원했네.
좋은 거지, 이 정도면.
그런가?
응. 야, 50명, 60명 지원하는 것도 다 괜찮은 거야.
음.
초전동.
장제초네, 장제초.
응.
그건갑다.
아니면 니도 여기 가서 노래 불러라.
노래를 불러?
어, 10만 준다, 축가.
야, 요즘에 그런 것도 모집하나. 와.
어, 야, 노래 연습장 알바 구한다. 노래 연습장 알바 괜찮은데. 야, 너무 시간이 9시부터 10시다.
와, 밤새겠네.
어, 별로다.
이거는. 음.
이런 거는 해친다.
음.
패턴을.
뭐 두 개 다 끓이나?